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마켓 TV 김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망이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진주 산청간 국도에서도 접근성이 좋은 곳이며 고속도로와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차량 소음도 없는 곳으로 더없이 청정하고 특히나 주변의 전원주택들의 고급스러운 모습은 덩달아 기분 좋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단지 내에서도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의 모습이며 도로와 높이가 같고 차량 진입 가능하며 반반하게 성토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옹벽 공사가 안전하게 잘 되어 있고 뒤쪽으로도 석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본 토지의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약 372평이며 각 구간별 계층 내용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방위는 오신 방향이 동향이며 화면에서 아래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현재 임야이며 계획관리지역이 용도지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토지 면적의 40%까지 건축이 가능하니 그 조례에 따르면 우리 토지는 약 100평 넘게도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보시는 것처럼 큰 땅과 작은 땅 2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 면적이 약 372평으로 넓기에 이리저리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는 현재 건축 허가가 완료되어 있기에 건축 허가에 따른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이며 주변에 악산이나 방해 건축물이 없기에 일조량이 아주 풍부한 곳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3.3제곱미터당 평당입니다. 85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산하면 전체 매매가는 3억 1,600만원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건축 허가가 완료되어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고 꼼꼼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유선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설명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